어제 파리 도착하고 오늘이 첫날인데 아침 지금 9시 18분에 나왔어요. 제일 유명한 빵집 가보려고 합니다. 엄청 추울 줄 알고 되게 덥게 입고 왔는데 막 생각보다 춥진 않고 한 10도? 그래서 따뜻해요. 뭐 하는 가게지? 악기상가? 악기상? 우와, 웨딩드레스 가게. 맛있겠다. 여기도 너무 궁금한데? 여기 다 카페거리네. 여기 나중에 와봐야겠다. 아, 여기 사는 사람들은 진짜 무슨 생각하면서 여기 살까? 너무 건물이 예뻐. 진짜 이런 집 문만 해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건널 수 있을까? 차가 너무 많이 기다리고 있어서 눈치 보여. 건너면 안 될 것 같아. 아, 날씨가 너무 흐려서 아쉽다. 오, 바스티유 광장 옆 골목에서 시장을 발견했어요. 아, 귀엽다. 아, 약간 중고품이네. 빈티지네. 아, 이건 또 새 건데?
Bonjour.
<laughs> 어머, 왜 이렇게 색깔들이 예쁘지?
Enchanté.
<laughs>
What you feel ici? You are live here or visit?
For travel.
Travel.
Yeah, travel.
You traveling here?
Yeah, traveling. Yeah.
Traveling quoi?
Huh?
What traveling?
Oh, just <laughs> kind of study.
Study, no? How old are you?
Uh-huh. I'm 24 years old.
24.
Yeah.
Old. What's your name?
<laughs> Name is Stella.
Stella.
<laughs>
Nice name.
Nice to meet you.
Oh, me too.
<laughs>
Bonjour monsieur. Vous voulez quelque chose?
<laughs>
Lesquels? Parce que c'est pas la même prix. Ça, c'est tout.
뭔가 인사를 하고 떠나고 싶은데 타이밍을 놓쳐버렸네. 프랑스어로 goodbye가 뭔지 모르겠어. 어머.
Ah bah voilà, ça bah oui. Ça va mieux?
Bonjour. <laughs> 아, 귀엽다. 이런 거 예쁘네. 아, 맛있겠다. 아, 지금 배고파 죽겠어. 기내식밖에 못 먹었으니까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밤에 약간 배고파서 잠이 못 든 것 같아. 진짜 날 잘 잡았다. 아, 현금 좀 더 챙길걸. <laughs> 우와. 치즈, 와. 와, 연어. <laughs> 연어. 저렇게 파네, 연어를. 잠옷.
아, 옷이 뭔가 제 스타일과 묘하게 벗어난, 뭐 사고 싶은데 못 사겠네. 아니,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일단 눈 때문에 비행기가 3시간 지연됐고요. 7시 좀 넘어서 착륙을 했고 입국 심사 하는데 줄도 엄청 길었고 짐 찾는 곳에 저희 짐이 안 나오고 있는 거예요. 갑자기 어떤 한국 분께서 뭐 저기 우리 짐이 나온다. 저쪽 컨베이어 벨트에 갔더니 저희 짐 전부는 아니고 일부분이 완전 컨베이어 벨트에 쌓여서 막 깨지고 접히고 막 난리가 아닌 거예요. <laughs> 산처럼 쌓여있고 컨베이어 벨트는 멈춘 채 사람들이 그 위에 올라가서 막 캐리어 다 끌어내리고 있고 막 내 거 어딨어 이러고 있고 저랑 친구들 거 3개는 또 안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아, 기다리면 나오겠지 뭐 하고 그냥 기다렸더니 좀 이따가 안전요원이 컨베이어 벨트에서 다 내려오라 그래가지고 다시 작동시켜서 캐리어는 무사히 나왔고요. 제가 볼 때 입국 심사가 너무 오래 걸려서 캐리어들 주인이 없으니까 당연히 쌓인 거죠. 그냥 계속. 그 광경이 너무 좀 끔찍했어요. 그러고 나서는 나비고 카드를 만들어야 되는데 줄이 또 엄청났어요. 한 40분 이상 기다린 것 같은데 갑자기 거기 직원분께서 아, 여기 영업 끝났다고 나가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어? 뭐지? 그럴 거면 미리 좀 알려주지. 근데 다행히 그 직원분이 너무 착하셔서 막 다른 곳에 나비고 카드 만드는 곳 있으니 나를 따라와라. 터미널 1이었는데 공항 터미널 3까지 철도 타고 가서 그거를 직원분께서 다 안내해 주셨어요. 아예 저희랑 같이 철도를 타고 가서 다행히 기다려서 나비고 카드 만들고 호스텔이 체크인을 늦게까지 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해보려고 하는데 전화는 또 안 받아. 다행히 체크인을 24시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무사히 체크인하고 원래대로였으면 8시, 9시? 8시, 9시쯤에 숙소에 도착할 것을 막 12시 넘어서 들어가고 그렇게 됐다. 여기다. 그토록 와보고 싶었던
Bonjour.
Bonjour. Croissant, one croissant and this one
One croissant, yeah? Excuse me, and?
and this one.
This one, yeah?
Yeah.
Anything else?
And allongé, one allongé.
Un allongé?
Allongé, yeah.
That's all?
Yeah, that's all. Yeah.
Can you wait 1 minute for the Americano?
Oh, okay, okay. Merci.
Bonjour, monsieur. Une serviette, monsieur? 1 euro.
Okay, I'm good for that.
Just two croissants and 1 liter.
Did you say 420?
Bonjour. Ok, c'est pas grave. Bonjour à moi aussi. Anything else?
Thank you.
Thank you.
Prendre un petit point, un petit point.
Bonjour monsieur, sans souci. Allez-y.
유명한 빵집에서 크로와상이랑 초콜릿 들어간 빵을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맛있는데 뭔가 제가 너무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지 한국에도 있을 것 같지만 뭔가 여기 프랑스 밀로 <laughs> 만들어서 더 맛있는 기분이랄까? 크로와상이 막 엄청 바삭하진 않고 겉에가 조금 눅눅하고 속은 근데 되게 촉촉한 그 버터 맛이 되게 잘 났고 그리고 그 초콜릿으로 만들어진 게 되게 눅진하게 알 수 없는 매력이 있어요. 아, 이거 눅눅한 거 아니야 싶은 것과 맛있음의 중간이랄까? <laughs> 아, 기대를 너무 많이 했나? 아, 근데 맛있긴 해가지고 크로와상이랑 막 그런 빵 종류보다 케이크랑 그런 게 더 맛있다 그래가지고 다음에 케이크를 먹어보고 싶어요. 지금 원래는 빈티지샵 투어를 쫙 하려고 그랬는데 11시부터 열어가지고 시간이 살짝 뜨고 그 원래 크로와상 1등 맛집에서 크로와상을 먹는 게 꿈이었어서 <laughs> 거기로 슬슬 또 26분 정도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생마르탱 운하라 그러는데 다 막아놨는데? 뭐가 운하라는 거지? 물이 왜 안 나오나 했는데 지금 나왔네. 여기가 이제 생마르탱 운하예요. 와, 막 물 비치는 거 봐. 크로와상 1등 맛집에서 구글맵에 보니까 잠봉베르 다 맛있다 그래가지고 그 크로와상이랑 잠봉베르 사서 보주광장에서 점심을 먹어야겠다. 그 전에 빈티지샵 들고. 여기 엄청 멋진 가게를 발견했는데 들어가도 되나? 아, 귀여워. 짱 귀엽다. 가격도 막 엄청 비싸진 않은데? 좀 비싸긴 하네.
I like your coat.
아, thank you very much.
Very nice.
<laughs> 아니, 여기 귀걸이가 엄청 내 스타일이네. 아, 예쁘다. 저런 귀걸이. 그래, 한국 귀걸이는 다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아, 너무 예쁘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 귀걸이는 데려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저 목걸이 진짜 예쁘다. 목걸이는 얼마야? 귀걸이 뭐가 제일 예쁘냐? 이것도 예쁘고 저게 제일 특이한데? 맨 왼쪽 거 지금. 얘는 너무 클 것 같고. 아, 오른쪽 것도 너무 예쁘다. 아, 뭐 사? 아, 다 예뻐. 미치겠다, 진짜. 아, 나 미쳐, 진짜. This one, I want to buy this one.
Oh, okay.
Yeah. It is 18 euro, right? This, right?
Wait, wait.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Yeah.
Sexy? Okay.
또 찾았다. 너무 예쁜 거 판다. 아, 귀여워. 아, 귀걸이 하나 사고 싶어 또.
C'est doré à leur fin, donc
너무 비싸다.
Your it's very nice.
아, thank you very much. <laughs>
Ah, here it is. Is it signing, right?
아.
Okay.
<laughs> It's awful.
I'm pretty sure it's going to be validated.
<laughs> Thank you.
<laughs> Here you go. Do you want me to send you a receipt by email?
아, no thanks.
Okay.
예.
Okay.
네. 어머, 너무 귀엽다. 뭐야? 20유로 저기, 저거 예쁜데? 문을 안 열었어. 2시 반인데. 어떻게 안 앉을 수 있지? 야, 진짜 잘해놨다. 여기다. 크로와상 있고. 맞네. Bonjour. One croissant and <laughs> that one jambon provence. Yeah, that's one.
Here or take away?
Take away, please. Merci. Au revoir.
무슨? 비건 아이스 카페 라떼? And soy milk. Soy milk? 아, yeah, soy milk. <laughs> 가방이 빵 때문에 무거워서 조금 해치워야 될 것 같아요. 왜 내가 밖에서 밥을 먹으려고 할 때만 이렇게 바람이 불고 날씨가 안 좋은 거지? 파리에서 크로와상 부문 1등한 크로와상인데 이거는 방금 테이크아웃한 비건 카페라떼 두유로 만든 거. 아이스로 시켰는데 되게 밍밍해요. 엄청 바삭하고 첫 번째 먹은 빵집이랑 느낌이 완전 다르네. 첫 번째 빵집은 약간 육진한 느낌이 있는데 얘는 딱 담백하다 그래야 되나? 이거는 그 크로와상 1등 집에서 산 잠봉 프로마주. 이거 맛있다. 이게 한 4점 몇 유로였는데 한국에서는 이거 반에 반만한 걸 거의 10,000원에 팔지 않나요? 와, 비눗방울 아저씨다. 비눗방울 아저씨. 와. 와. <laughs> 차가워.
또 발견. 엄청 예쁜 쇼핑센터. 아, 이거 예쁜데. 45유로. 와, 이거 개멋지다. 단추, 단추 짤랑짤랑. 심지어 여기 떨어졌어. 너무 웃긴 걸 발견했어. <laughs> 한식당 이름이 빅뱅이야. 아, 비 온다. 이런 유럽 사진미술관이라는 게 있어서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Yes, thank you. This one, sac à dos, please.
응? 어.
No, sac à dos.
아, 예.
<laughs>
I forgot that bag in my bag. <laughs> Is there a student price? 아, merci.
Il mettrait une fois.
아니, 이거 어떻게 사는 건지 모르겠네. 카드를 어디다 대야 되는 거야? Pay. 빅토르 위고 저택이고 유럽 사람들 비 오면 그냥 맞고 다닌다고 하잖아요. 근데 진짜 맞고 다니는 사람도 많고 우산 쓰는 사람 반, 맞고 다니는 사람 반인 것 같아요. 저 문 앞에만 이렇게 생긴 줄 알았는데 들어와 보니까 다 이렇게 생겼네. 찾았다. Bonjour.
You have the ticket?
아, 네?
Yes, it's downstairs.
아, upstairs?
Upstairs.
Upstairs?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laughs> Thank you very much.
제가 하나 느낀 점은 bonjour라고 프랑스어로 인사를 하면 프랑스어를 하는 줄 알고 막 프랑스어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hello라고 인사를 하면 애초에 영어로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또 프랑스어로 인사를 건네는 게 약간 예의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좀 섞어가면서 하고 있어요. Bonjour, hello 이렇게. 크레미유가에 도착했는데 와, 여기 날씨 맑았을 때 와야 진짜 예쁠 것 같아. 지금 비도 오고 시간도 거의 5시가 다 돼가서 진짜 예쁘다. 저 뭐야? 집마다 그리고 앞에 식물도 놓고 문 꾸며놓는데 여기는 이렇게 트리 해놨어. 딱 이 골목만 그렇게 꾸며져 있고 옆 골목은 또 안 그러더라고요. 와, 진짜 베니스 같다. 여기는 낮에 다시 와야겠다. 너무 예쁘다 진짜. 숙소에서 10분밖에 안 걸려서 내일 아침에 다시 와야겠어요. 여기 생마르탱 운하가 시작하는 곳인데 밤에 보니까 되게 느낌이 다르네요. 비는 왜 이렇게 계속 오냐? <laughs> 이제 숙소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마트다, 마트다. 숙소 앞에 마트를 가보겠습니다. 왜 안 돼? 왜 못 읽는 거야? 뭔가 natural에 있는 거 보니까 맹물 맞는 것 같은데. 왜 못 읽어? 하나도 못 읽네. 씨.
Merci.